이 피부에서 이 피부가 되는 나이트 루틴 제품 협찬 전혀 없고요 피부과도 전혀 없고요 전부 다 제가 쓰는 아이템들이고 정말 6개월 동안 했던 찐 저의 피부관리 루틴을 보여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파랑모자 이승재입니다 인스타고 유튜브고 피부관리 어떻게 하냐 피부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태국에서 모델 일을 하면서 피부가 너무너무너무너무 망가졌는데 특별히 피부과도 가지 않고 그냥 6개월 동안 루틴을 하니까 정말 눈에 띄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려울 건 없어서 쉽게 따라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물론 완벽하다고는 할수 없지만, 그래도 저는 이 정도 회복한 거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어쨌든 지금 당장은 미팅 갔다 오느라 헤매를 받고 왔어요. 그래서 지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씻고 왔고요. 완전 생얼입니다. 완전 생얼. 옷은 따로 잠옷을 입고 그러진 않아서. 뭐 지금 피부가 엄청 좋다고는 할수 없지만 전의 피부 상태를 보면 정말 많이 나아진 거거든요 여드름 자국, 페인 거는 보이는데 이거는 레이저 치료를 받아야 될것 같고 또 페인 게 치료가 안된 것도 아니어서 이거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피부 톤이랑 여드름, 잡티, 기타 등등 다 너무 좋아졌고요 주름 같은 것도 이렇게 눈 밑에 주름까지 생길 정도로 뒤집어졌었는데 잠깐. 지금 주름 개선도 많이 되어서 이거라고는 나이트루틴이 없는데, 그래서 한번 공유를 해봅니다. 아무튼 바로 머리를 말리고요. 이렇게 러프하게 말리고, 맨 먼저 하는 거는 보이는 이걸 로션으로 쓰는데, 이거 플로랄 하이드로 이멀 전 마몽드고요. 제 피부 타입이 수부지여가지고 지성용 쓰면 건조하기도 하고, 감성용을 쓰면 너무 오일리해서 연구로 트러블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수부지용 제품을 찾다가 이 추천받아가지고 쓰는데 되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로션은 항상 요걸로 쓰고요. 이렇게 바르고요. 그리고 토너, 토너도 쓰는데 독도 토너 1025 쓰는데. 이거 뭐 순해서 괜찮더라고요. 잘 때는 바를 때도 있고, 안 바를 때도 있는데, 오늘은 발라보겠습니다. 사실 이거 먼저 발랐어야 했는데, 메이크업 할 때는 항상 하는데, 나이트 루틴 때는 하다 말다 이래가지고, 그냥 까먹었어요. 근데 지금 늦게라도 발라봅니다. 사실 뭐, 나이트 루틴들은, 크게, 순서가 엄청 중요하다고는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마음대로 합니다. 다 발랐으면, 이거, 음, 메디큐브에서 나온 여드름성 피부 화장, 완화 기능성 화장품, 레드 에이크 석인에시드 필 석시 메디큐브 레드 아크네 석신의 레시드 필이라고 하는데 좋다고 추천받아가지고 쓰기 시작했는데 효과가 막 엄청나게 대단하게 있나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또 이거 바르고도 어쨌든 피부가 좀 많이 좋아진 거니까 나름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한반 스포이드 짜서 손에다가 얹어가지고 바르는데 이거 바르면 약간 뭐랄까? 화한 느낌이 들면서 조금 오일리한데 그래도 수부지인 저한테도 잘 맞는 거 보면 좋은 거 같습니다 이거는 매일매일 꾸준히 발랐고요 그다음에 아이크림을 발라요 이름이 H.C. 프라이빗 리얼 아이크림 프로 페이스 이거 쓰고 있거든요 무난하고 가성비도 있는 거 같아가지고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눈주변이랑 팔자 라인에다가 하고요 그다음에는 스티바 A를 바릅니다 이거 처방받아야지 쓸수 있는 건데, 0.025 버전이고요. 피부 박피하는 거거든요. 이거 많이 쓰면 안 된대요. 그래서 처방받아가지고 쓰고 있는 건데, 이거를 면봉으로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옆하게 합니다. 매일 하지도 않고요. 3일에 한 번씩, 아니하면 그렇게 좋진 않대요. 그래가지고 예전에는 매일매일 썼는데, 지금은 완전 그렇게 안 하고요. 아무튼 이거 바르고요. 아 그리고 스티브아이는 햇빛 받으면 역효과가 나가지고 다른 날은 일어나자마자 바로 세수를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드름 제가 손으로 막 이렇게 짜대가지고 흉터가 좀 많이 생겨서 로스카나 조금씩 약하게 도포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요게 이게 미세바늘이 있는 여드름 패치예요 트러블 있는 부분에 붙이면 다음날 확실히 많이 가라앉더라고요 이미 짠 여드름은 다른 패치를 붙이는데 지금은 사실 크게 붙일 데가 없고 트러블 난데 이거 붙이면 그 다음날이면 좀 가라앉는 것 같아가지고 트러블 난데가 있으면 붙이고자 는니다 아크로패스 트러블 큐어 패치 이거예요 쿠에서 샀고요 미세한 바늘들이 있는데 바늘들이 치면 여기 있는 성분을 여드름에 설탕시켜서 가라앉게 해준다고 하는데 뭐, 써보니까 나쁘진 않더라고요 물론 엄청 대빵 큰 여드름은 좀 줄어드는 건 있는데 막 엄청 대단하고 드라마틱하지는 모르겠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여기서 여기 같이 이것도 주거든거알콜올쏴 여기 이렇게 쑥쑥쑥 소독한 다음에 한번 까면 두 개가 오픈되거든요 강제로 어거지 트러블 찾아가지고 여기다 붙이면 됩니다 이게 좀 비싸가지고 엄청 많이 하진 않고요. 트러블 나면 하고 바로 가라앉겠다 싶으면 안할 때도 있고 이건 초장에 잡아야 된다는 빨리 붙이는 편입니다. 여기 바늘이 있어서 아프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아프지 않고요. 그거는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스킨 케어는 끝났고요. 이제는 핸드크림이랑 헤어에 쓰는 거. 핸드크림은 제일 유명한 논픽션 제품 많이 쓰는데요. 저 핸드크림 협찬이랑 선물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저것 써보긴 했는데 핸드크림은 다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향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서 롬팩션 제품 쓰는데 향 너무 좋아요. 저는 이거향 맡으면서 약간 힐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핸드크림 촉촉 바르고요. 어향 너무 좋아. 무슨 향이지? 아 이거 뭐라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하네. 무슨 향이냐면 모르겠어요. 겨울철에는 이렇게 핸드크림 바르고요. 그리고 머리에 하는 거는 트레 뭐야 이거? 브 t 티 m 엑스트라 글램 하이드로 졸라 엑스트라 글램 아무튼 이거 머릿결 좋아지게 하는 그런 건데요. 작년에 태국에서 모델링을 할때 염색약 광고를 잠깐 진행했던 적이 있어요. 10월 달쯤에 그때 머릿결이 진짜 개박살 나가지고 그 이후로 머릿결 관리도 필요하겠다 싶었기도 하고 집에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바르기 시작합니다. 이거 뭐 효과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있으니까 이렇게 바르고요. 대충대충 바릅니다. 별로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있어서 바르는 거고 이거 다 떨어지면 뭐 헤어제품 안쓸것 같아요. 그러고 미녹시딜, 미녹시딜입니다. 머리 이렇게 부분. 되게 많이 뿌렸다. 미쳤다 지금. 아무튼 이렇게 뿌립니다. 민녹시딜뭐 사놓고서는 계속 안 바르다가 요즘에 바르고 있는 거여가지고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앞머리, 정머리좀 많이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바르고 있습니다 뭐 나중에 효과가 좀 있으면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요게 이제 저의 나이트 루틴이고요 <laughs> 별거 없죠 제가 생각해도 별거 없는 것 같고요 <laughs> 타고난 피부가 좀 있어서가지고 피부 관리를 정말 소홀히 했는데 3 0대가 되니까 피부 관리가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재작년에 태국에 있을 때도 피부과 다니고 저것도 했는데 꾸준함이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이트 루틴을 세팅했고요 제품들은 뭐 협찬을 좀 많이 받 라서 화장품이 정말 많은데 피부에 안 맞는 제품들 다 갖다 버리고 진짜 남겨둔는 저의 찐 아이템이고요. 대부분 다내돈 내산. 대부분 다아니다내돈 뭐 내산입니다. 저 이거 헤어 빼고요. 저는 그래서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 대단한 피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저를 보고 따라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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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고 반응이 좋으면 제 메이크업 루틴이라든지 뭐 이런 거 비슷한 거 계속 찍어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비루한 저의 나이트 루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대본 안 쓰고 하는 거여가지고 빼먹은 게 있나?